락커 안에 물건을 넣어서 다행이야. 가방이 너무 무거웠어. 와, 이게 주머니에 있는 걸 몰랐네. 맛있는 풍선껌이 잔뜩 있어. 바닥에 있는 먼지가 모두 묻겠어요. 서둘러요, 케빈. 떨어지려고 해요. 안 돼, 내 껌! 으, 먼지, 머리카락, 알 수 없는 것들이 붙었으니 이 껌은 버려야겠어요. 너무 비위상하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으, 저리 치워. 내 테이프는 왜? 두고 봐. 테이프를 이용해서 떨어뜨려도 안전한 껌 홀더를 만들 수 있어요. 일 단계, 테이프에 페인트를 칠해서 다른 것처럼 보이도록 위장합니다. 지금까지 아주 좋아요. 이제 껌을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안녕 릴리, 뭐해? 안녕 케빈, 나한테 껌 준다고 약속했지? 이거 말하는 거야? 응? 자, 한 조각 씹어. 게다가 매번 완벽한 크기로 자를 수도 있어요. 가장 좋아하는 풍선껌 없이 하루를 보낸다는 게 상상이 되나요? 그렇다면 이미 수업 시간에 몰래 풍선껌을 씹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 거예요. 아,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맛. 하나, 둘, 셋. 불기. 깜짝이야. 릴리 놀랬잖아. 껌 하나 주면 용서해주지. 케빈, 내 껌을 그렇게 훔쳐가다니. 껌을 숨겨야 한다면 해답은 바로 여러분 코앞에 있을지도 몰라요. 네모난 형광펜이 있으면 칼로 플라스틱 끝부분을 잘라내세요. 그런 후에 핫 글루를 방금 자른 부분에 발라주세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껌통에 붙여주세요. 형광펜의 로고와 색깔을 프린트할 수 있다면 정말 진짜 같은 비밀 껌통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이 중요한 부분에 형광펜을 칠하고 있을 때 껌도 즐기고 있다는 사실을 아무도 모를 거예요. 이건 그냥 우리 사이의 비밀로 해두죠. 릴리, 너 껌 씹니? 어디 있는데? 책상에 안 보이는데? 그건 형광펜 안에 다 숨겨져 있기 때문이죠. 미안해요, 케빈. 모르는 게 약이에요. 가끔은 불편한 순간에 배고픔이 찾아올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역사 시간이요. 안 돼. 너 정말 못 말려, 케빈. 책상에 온통 칩스 투성이잖아. 여기 이 물티슈로 과자가루 닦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잖아. 잠깐만. 절대 터지지 않는 칩 봉지의 비결을 알려드릴까요? 물티슈에 플라스틱 입구를 분리하고 칩을 준비하세요. 플라스틱 조각을 칩 봉지 가운데 이렇게 붙입니다. 그 다음에 플라스틱 입구 안쪽의 봉지를 칼로 잘라내세요. 좋았어요. 이제 뚜껑을 닫으면 간식을 즐길 준비가 끝났어요. 이제 과자 가루를 사방에 흘리지 않고 책상에 앉아서 칩을 즐길 수 있어요. 깔끔하게요. 친구랑 나눠 먹는 건 정말 좋은 일이에요, 케빈.
어머, 여기 좀 보세요. 에이미가 초대형 풍선을 불려고 해요. 아, 실패했네. 아, 선생님이다. 네가 쓴 노트 좀 봐도 될까, 에이미? 노트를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쓰는 거니? 이렇게 만든 것도 신기하다. 너도 참 못 말려. 네 노트는 어때, 릴리? 역시 너답게 잘 정리해서 쓰고 있네. 역시 우등생이야. 야, 어떻게 노트를 그렇게 깔끔하게 쓰는 거야? 보아하니 뭔가 비법이 있어 보이는데? 우리한테도 팁 좀 알려줘요, 릴리. 여러분도 page protector를 만들 수 있어요. 네모난 종이를 접을 거예요. 이렇게 양쪽 끝을 맞춰서요. 삼각형의 한쪽 끝을 가운데 꼭지점에 맞춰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확실히 접었으면 다시 펴주세요. 이제 위 꼭지점을 내려 아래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 다음 양쪽 코너를 방금 만든 포켓 안으로 접어 넣으세요. 끝까지 최대한 깊숙하게 밀어 넣어 접으세요. 이제 종이를 거꾸로 돌리면 접힌 포켓 부분이 위로 가게 될 거예요. 첫 번째 접힌 코너에는 속눈썹을 그려주세요. 색종이를 멋지게 자른 후 접착제를 이용해 코너 안쪽으로 붙이세요. 반짝이는 뿔을 더하니 종이 유니콘이 완성됐어요. 이제 종이의 모서리가 말리거나 훼손될 일은 없어요. 귀엽죠? 팁 고마워, 릴리. 오늘은 뭘 하는 날이지? 이런, 도대체 뭐가 이렇게 축축하지? 가방 안에서 펜이 터지면서 잉크가 다 샜나 봐요, 에이미. 으, 더러워요. 그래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맞아, 바로 이걸 이용하면 돼. 펜이나 연필을 알록달록하게 만들고 싶나요? 물이 담긴 큰 통에 원하는 색깔의 매니큐어를 넣어주세요. 매니큐어를 잔뜩 넣어주세요. 다른 매니큐어도 넣어보세요. 다양하고 요모한 색의 조화를 내보세요. 이제 연필을 들고 천천히 물에 담그세요. 그리고 그대로 다시 들어올리세요. 여러 가지 색을 이용해 원하는 만큼 실험할 수 있어요. 와, 그런 이쁜 연필은 어디서 났어? 하나 가질래? 고마워, 에이미. 문제를 정말 잘 해결했네요. 학교 종이 울렸어요. 무슨 뜻인지 알고 있겠죠? 본격적인 두뇌 활동 시간이에요. 하지만 선생님이나 수업 그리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는 등 원치 않은 문제들이 있죠.
좋은 아침. 수업이 시작되기 전에 자리를 잡아야겠죠. 중요한 물건들을 꺼내놔야 합니다. 음, 사회 수업에 향수가 필요한지는 모르겠지만 펜과 연필이 꼭 필요할 텐데요. 아이섀도우 팔레트? 뭐 사람마다 다르겠죠. 저 소피아, 수업 시간에 꼭 화장을 해야 하는 거야? 소피아처럼 메이크업에 집착하는 학생들에게 화장품 없이 집을 떠나는 건 얼굴을 집에 두고 오는 것과 마찬가지라고요. 어? 음, 선생님이 별로 달가워하는 것 같지는 않네요. 다 가방에 넣을게요. 여기 아무 일도 없어요. 휴, 걸릴 뻔했다. 소피아가 뭘 배우긴 할까요? 고딕 예술의 사용은 독창적이었는데, 에이미? 에이미! 날 깨우는 자 누구인가? 어, 날 왜 그렇게 쳐다보는 거야? 됐어. 자, 다시 수업으로 돌아가면 소름 끼치는 학생들은 학교에서 왜 이렇게 무섭게 돌아다니는 걸까요? 어, 깜짝이야. 나는 이 필멸의 세상에서 너무 복잡한 존재다. 어, 답이 가물가물한데? 칠? 이십이? 아, 저 소리 정말 짜증나. 저 딸깍대는 소린 더 최악이고 비키를 때리면 안 돼. 참자. 이제 껌까지? 그리고 활용점정으로 다리까지 미친 듯이 떨고 있네요. 그만! 여기 일 초도 더 못 있겠어. 단 일 분이라도 조용히 좀 해줄 수 없어? 세상에, 생각도 하지 마세요, 비키. 자, 누구 답을 아는 사람? 반 전체가 엉망이라 하더라도 대답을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 사람은 꼭 한 명씩 있습니다. 전 보지 마세요. 빨리요. 소피아 팔이 떨어지겠어요. 아까 다섯 번 대답한 소피아 말고 누구 없니? 세상에, 그냥 소피아를 시키세요. 무슨 일이 됐건 반의 잘난 척쟁이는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드러내지 않으면 견디질 못하나 봐요. 알았어, 소피아, 대답해봐. 저요? 네, 확실히 알아요. 오후 세 시쯤이면 꼬르륵 대는 배를 무시하기는 어렵습니다. 뭐 수업 중에 간식 좀 먹으면 어때요? 너무 크게 씹지만 않으면 되죠. 아이고, 소리가 컸어요. 한 입만 먹고 치워야지. 이게 무슨 냄새지? 오렌지 소다? 초콜릿? 이봐, 수업 시간에 식사 금지라고. 그냥 저녁 먹기 전까지 버티기 위한 간식이야.